운동이 끝났으니 곧바로 단백질을 먹어줘야 해. 내 근육을 일 그램이라도 놓칠 수 없다고! 안녕하세요. 건강하나티비 하나언니예요. 멋진 몸매를 만들기 위해 열심히 근육 운동을 하고 계신가요? 물론 단백질 식품도 잘 챙겨 드시죠? 닭가슴살, 삶은 달걀, 단백질 쉐이크 같은 것을 드실 텐데요. 근육을 잘 만들기 위해서는 언제 단백질 식품을 먹어야 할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 운동하기 전에 적절한 음식을 드셨다면 곧바로 단백질을 먹지 않아도 되고요. 쫄쫄 굶으면서 공복 상태에서 운동을 했다면 운동이 끝나자마자 단백질을 먹는 것이 좋아요. 스물다섯 개의 연구를 메타 분석한 논문이 있어요. 여기서 메타 분석이란 수년간에 걸쳐 축적된 연구 논문들을 요약하고 분석하는 것을 말하는데요. 연구에 따라서 똑같은 결과가 늘 나오지 않고 반대되는 결과가 나올 수도 있죠. 이렇게 상반되는 결과를 제시하는 수많은 논문이 축적되어 갈 때 이 논문들을 객관적으로 평가하고 종합하는 통계적인 방법이에요. 그래서 운동 후 단백질 섭취에 관한 메타 분석 결과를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분석 결과 근육 운동 전에 단백질을 섭취한 그룹과 근육 운동 후에 단백질을 섭취한 그룹에서 근육 합성량에 유의미한 차이가 없었어요. 또 운동 후 한 시간 이내에 단백질을 섭취한 그룹과 세 시간 이후에 단백질을 섭취한 그룹 역시 근육 합성량에서 유의미한 차이가 없었어요. 그런데 만약 쫄쫄 굶은 상태에서 운동을 했다면 주목하세요. 주목! 공복 상태에서 운동을 하니까 체내의 에너지원이 더 빨리 고갈되고 근섬유의 손상이 더 활발하게 일어났어요. 따라서 만약 공복 상태에서 근육 운동을 했다면 곧바로 단백질을 보충하는 것이 근육 합성에 큰 도움이 되는 거죠. 근육이 생성되기 위해서는 플러스 마이너스의 원리가 적용되는데요. 다이어트를 할 때 칼로리의 원리와 마찬가지예요. 다이어트를 할 때 쓰는 칼로리보다 먹는 칼로리가 많으면 살이 찌잖아요. 반대로 먹는 칼로리보다 쓰는 칼로리가 많으면 살이 빠지고요. 칼로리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이 영상을 참고해주세요. 근육량도 근단백의 합성과 근단백 분해의 밸런스를 통해 유지돼요. 그러니까 근단백 합성이 근단백 분해보다 많으면 근성장이 이루어지고요. 근단백 합성보다 근단백 분해가 더 크면 근육량이 줄어드는 거죠. 실컷 땀 뻘뻘 흘리면서 몸 만들겠다고 열심히 운동했는데 그것도 공복 상태에서 운동하면 운동 효과 더 커진다더라 이런 말을 듣고 운동만 열심히 하고 그 이후에 단백질 섭취를 해주지 않았다면 뻘짓을 한 거죠.
뻘짓. 정리할게요. 운동 전후로 적절한 단백질을 섭취하시는 분들은 운동 끝나자마자 단백질 먹어야지, 빨리 먹어야 돼, 너무 조바심 낼 필요는 없고요. 공복 상태에서 운동하는 것을 즐기는 분이라면 조바심을 좀 내실 필요가 있어요. 운동이 끝나자마자 얼른 곧바로 단백질을 드셔야 근육을 잘 만들 수 있어요. 참고로 운동할 때 많이 먹는 단백질 식품의 단백질 함량이 얼마나 되는지 알려드릴게요. 단백질 쉐이크를 드신다면 제품의 라벨을 통해 단백질 함량을 확인하실 수 있어요. 이번 영상은 단백질의 섭취 타이밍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멋진 몸매를 준비하시는 분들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 이번 영상이 단백질 섭취 타이밍을 아는데 도움되는 내용이었다고 생각되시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하시면 더 건강해집니다.